네, 여러분 미드 영어입니다. 자, 여기 어떤 한 여자가 있습니다. 혼자 일단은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이 가정주부인데요. 사실은 이제 그 전에 가, 결혼하기 전에 그 남편과 결혼하기 전 내용을 회고하는 건데요. 회상하는 건데 어, 이렇게 혼자 사는 여자가 어, 이제 가구를 가구를 고쳐주는 남자, 나 가구를 이제 배달했다가 이제 고쳐주러 온 남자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여기 화면은 안 보이지만 여기 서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음식을 일부러 이 사람을 부르고 가구가 수리, 가구 수리할 게 있다고 거짓말로 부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리고 음식을 여자가 혼자 먹기에는 <laughs> 엄청나게 많은 양을 했어요. 자, 뭐, 그러니까 음식이 좀 남았으니까, 어, 이 남자에게, 지금 남자는 안 보입니다만, 이렇게 그 남자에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제안하는지 들어보십시오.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이 남자는요, 어, 좀 눈치가 너무 없어. 너무 <laughs> 진짜. 그래서 웃긴데, 지금 이 장면이 사실 웃긴 장면인데요. 어, 이렇게 많이 일부러 해놓고 이 사람을 가구 고장났다고 부르는 이유는 같이 먹자고 불렀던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예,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듣고 따라 하실 수 있으면 하시는데 좀 따라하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예, 들어보십시오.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네, 음식을 이제 원하느냐는 거예요. 지금 음식이란 말은 없지만. 자, 그 다음 단계입니다. 네, 좀 드실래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말하자면 이 분위기에서는 네, 음식이 많으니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 전에. 좋아요. 네, 그런데 같이 먹자는 얘기거든요. 거기 뭐 식탁도 있고 그러니까 싸주세요. 네, 트럭에서 <laughs> 뭐 먹게 좀 드실래요? 그래도 이게 눈치 지지도 없는 거지요. 네, 나쁜 말을 썼습니다만 제가 답답해서 하도. 자, 이럽니다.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에, 오늘의 주제는 여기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처음부터요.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Yeah, 그래요. You want some? 좀 원하세요? 그러니까 음식 보고 그래 얘기를 하니까 드실래요? 이 말이죠. 그랬더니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Alright. 이거 alright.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 없으면 미국 사람 진짜 얘기 못하죠. 오케이랑 똑같은 뜻이니까 okay. 예. 아, 근데 이게 발음이 all right가 아니라 <laughs> all right가 아니라 alright 이래요. Alright. 이 L 발음을 안 하는데 그 이유를 여기서 설명드리기는 좀 그런데요. 제가 기, 기본 발음에서 설명을 드려요. 어, midenglish 닷 컴에 가시면 자료실에 거기 그 뭡니까 기본 발음이 있어요. 자음, 모음, 기본 발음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설명이 드리는데 아무튼 이 그 뭐 필름을 필름이라고 안 하잖아요. 미국 사람들이 필름 이렇게 안 하잖아요. film 이러잖아요. 뭐 그런 이유들을 거기서 설명돼요. 거기 로, 로그인, 로그인 없이 여러분들 아무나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아무튼 R 발음 앞에 L 발음을 발음이 잘 안 돼요. 이 R, L은 잘하는데 L, R은 잘 못해요. 그래서 L 발음이 죽어요, 미국 사람들이. 그래서 으 이렇게 없어요. Alright 이래요. Alright. 그래서 슬쩍 슬쩍 오케이 하고 똑같은 뜻이니까 얼마나 많이 쓰겠어. 하루에도 수백 번을 쓰죠. 그러니까 alright, alright. 그래요. 우리도 그래요 이러지 않잖아요. 그래요. 예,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alright, alright 이런 거예요.
All right, yeah. All right, yeah.
예. 뭐 하루에도 골 백 번을 쓰는 말인데 그래요 이러겠습니까? 우리도 안 그러는데 그래요, 그래요. 그 다음에 오늘의 주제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wrap it up. 근데 모음은 앞단어랑 연음 될 수 있고 T는 모음 사이에서 리을처럼 발음될 수 있고 연음 T 모음 사이에 리을 리을. 그러니까 wrap it up 빨이 되, 빨까지는 아니지만 wrap it up, wrap it up. 이렇게 왜냐하면 빨까지는 아닌 게 <laughs> I will 줄인 거 이거 대명사 아니, 대명사 살짝 조동사 살짝이거든요. 거의 빼먹다시피 발음해요. Oh, oh 이렇게 해요. R 이게 아니라 oh. Eat it in the truck, eat it in the truck, 리을 리을 돼가지고 eat it in the truck, it 같은 거 살짝 하고 대명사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Eat it in the인지 너인지 모르게 약간 발음했죠? 네, 왜냐면 the 같은 거 잘 빼먹고 살짝 하거든요. 그리고 N 뒤에 th 발음은 N 발음으로 할 수도 있으니까 eat it in the truck. 이렇게. 어, wrap up 이거 뭐 up은 어, 어, up은 어떨 때 쓰는 말이죠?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up을 쓰는 경우는 딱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위로라는 개념하고, 예, 그리고 하나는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완전히 막 이렇게 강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wrap, wrap 해도 그냥 싸다. 이거 기초 동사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그 비닐로, 얇은 비닐로 음식 싸는 거 wrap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이게 싸다, 싸단가? 이렇게 뭐 포장하다 그러니까 싸단가? 이렇게 쓰는 건가? 음, 어, 아무튼 <laughs> 어, 한글도 모르고 무식합니다만, 네, 아무튼 그 기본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up은 강조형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안 써도 마찬가지예요. wrap 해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clean 하면 청소하다잖아요. clean up 하면 완전 깨끗하게 완전 청소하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clean을 강조한 거예요. 뭐 별 뜻이 아니에요. 네, 물론 위로라는 뜻으로도 쓰일 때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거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up은. 근데 어, 그 up, 이런, 이런 전치사에 대해서 구분 뭐 좀 이런 개념을 원하신다 하시면 어, 뭐 midenglish 닷 컴의 자료실에 어법 강좌에 거기 그 전치사 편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제가 그 하나하나 전치사에 대한 개념들을 설명드려요. 어느 때 쓰는 말이다 이렇게 어법 말하는 법을. 어, 아무튼 그래서 wrap it up, 그것을 싸세요 이 말이에요. 제가 트럭에서 그걸 먹을게요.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자, 어, 다시 한번 듣고 한번 쭉 따라해 보세요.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Alright, alright. 이게 이제 보통 그래요, 그래요, 그러죠. 자, 아, 두 문장을 한꺼번에 해볼까요? 오늘 처음부터. 네, 좀 드실래요? Yeah. 그러면서 좀 드실래요? 네, 좋아요. 네, alright, yeah. 싸주세요. 트럭에서 먹게. 네? 어, 뭐야? 어떻게 하셨다고요? 이렇게 했죠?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오늘 이 사람들처럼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오늘 뭐 중간중간에, 예, 자투리 시간에 한 시간에 한 번씩, 아니 한 시간에 열 번씩이라도 담배 대시면서 중간에 뭐 화장실 가시면서 출퇴근 하시면서 주무시기 전까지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잘 나올 때까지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뭐라고요? 삼 초 여유 드릴게요. 삼 초가 너무 짧은가? 네, 너무 짧죠? 그래도 아무튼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보세요. 시작. 네, 지금 한 세 번씩 하는데 이거 가지고는 좀 안 되죠. 오늘 하루 종일 좀 연습해서 툭 좀 툭 나와줘야 돼요. 이 정도는. 이게 사실 기본 회화예요. 이 정도는. 자, 이럽니다.
Yeah, you want some?
All right, yeah. Wrap it up. I'll eat it in the truck.
네, 사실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 거의 아, 완전 왕기초는 아니지만 어, 기본적인 표현들이거든요. 영어 이렇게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도 한번 적어보셔도 조, 좋을 것 같고요. 예, 좋아요, 공유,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눌, 안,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십시오. 저는 월수금에 찾아뵀는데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 어, 청취하시기가 쉽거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습니다. 감사합니다.